분할 분배, 그지? 분할과 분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특별히 어떤 그 개념을 잡는다라기보다는 이 파트에서는 유형을 일단 이해하고, 그 다음에 어떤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방법을 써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알면 될 것 같다, 이거야. 자, 첫 번째 문제에서 지금 주제를 잠깐 보면은 여기에 같은 공 같은 바구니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같은 공 같은 바구니. 공의 모양과 크기가 모두 같고, 물론 이게 공뿐만 아니라 어떤 물건이 다 같은 거, 그리고 들어가는 주머니도 모두 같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거야. 똑같은 공 3개, 똑같은 주머니가 3개 있고 똑같은 6개의 공을 넣는다. 그러면 똑같은 6개의 공이라는 걸 일단 어떻게 받아들일 거냐면 선택이 불가능한 상황이라는 거야. 선택을 할 수가 없어. 뭐 1번 공, 2번 공 이런 뜻이 아니니까. 그 다음에 선택도 안 되고 나열도 안 돼. 그래서 이런 경우에 똑같은 바구니에 똑같은 공을 넣는다. 이런 건 직접 세는 방법으로 가자. 직접 세는 방법. 자, 일단 시험 문제에서 자주 출제될 수 있는 범위가 아니야. 다행히도. 근데 일단 방법은 알아야 돼. 직접 센다. 그러면 <clears throat> 똑같은 주머니가 3개가 있는데 내가 이렇게 세겠다는 거야. 빈 상자가 있어도 된다. 요런 포인트 잘 읽으면서 빈 상자가 있어도 된다. 그러면 6개의 공을 하나의 주머니에다가 몽땅 넣어버리는 거지. 아니면 5개와 하나로 나눠서 2개의 주머니에 넣는 거야. 근데 5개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4개, 2개도 있고 3개, 3개도 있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2개, 4개로 넣을 필요는 없어. 2개, 4개, 빵개. 그러면 4개, 2개, 빵개랑 2개, 4개, 빵개는 똑같은 상황이야. 왜냐면 공이 다른 것도 아니고 바구니가 다른 것도 아니기 때문에 순서를 정할 필요가 없어. 그래서 지금 풀이 방법에 잘 보면 앞쪽에 가능하면 큰 수를 써가면서 뒤쪽으로 수를 보내는 방법으로 세는 게 좋아. 자, 이거는 주머니 하나에 넣는 거, 이거는 주머니 두 개에다가 넣는 거. 이번에는 주머니 세 개에다가 이렇게 넣는 거지. 4, 1, 1. 3개, 2개, 하나. 아니면 2개, 2개, 2개. 이렇게 넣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가지. 이렇게 세는 방법이 좋다라는 거지. 좋다.
특별히 공식을 외우려고 하지 말고. 자, 그래서 1번의 답은 7가지야. 두 번째, 역시나 마찬가지로 똑같은 종류의 펜 11개가 있고 똑같은 종류의 4개의 필통이 있는데 빈 필통이 없다야. 빈 필통이 없다. 그러면 이번엔 이렇게 세보자고. 필통이 4개가 있어. 여기에다가 11개를 넣어야 돼. 근데 빈 필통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거냐면 하나씩을 먼저 넣어버려. 하나씩을 먼저 넣어버린다고. 그러면 남는 펜이 7개가 남어. 7개. 이 7개를 4개의 필통에다가 내 마음대로 넣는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러면 숫자가 좀 줄어드는 게 아무래도 세기가 편하니까. 7개 하나도 안 넣어 뒤에다가. 이게 마치 방금 전에 앞에서 했던 하나의 필통에 몽땅 넣는 방법이지. 그 다음에 2개로 넣어. 6 하나 빵빵 5 둘 이렇게, 아니면 4 3. 자, 이런 식으로 넣는 거야. 그 다음은 뭐냐? 3개에다가 넣어야지. 5 1 1 이렇게. 그지? 그 다음에 4 2 1. 그 다음 뭐야? 3 3 1. 그 다음은 3 2 2. 자, 여기까지가 3개의 필통에 넣는 거지. 그러면 4개의 필통에다 넣으면 어떻게 돼? 4 1 1 1이겠지? 그 다음은 3 2 1 1. 그 다음 뭐야? 2 2 2 1. 숫자를 뒤로 하나씩 보내는 거야. 그럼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1가지 방법이 있다. 물론 이게 헷갈릴 수 있지만 한두 번 정도만 해보면 누구나 될 수 있고, 또 하나는 시험 문제에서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이해하는 정도. 지금의 내용은 같은 공, 같은 바구니였다 이거야. 그 다음 주제가 뭐냐면 같은 공, 다른 바구니야. 이번에는 바구니가 달라졌어. 바구니가 다를 때, 자, 같은 공 다른 바구니를 우리는 H 중복조합을 사용한다. 이렇게 기억하자고. 중복조합. 문제. 사과, 배, 감, 딸기 네 가지 종류를 10개 이하로 상자를 만들려고 한다. 네 종류의 과일은 적어도 하나씩을 넣고 상자를 만들 수 있는 모든 방법의 수를 구해라. 과일은 그냥 충분히 많다. 뭐 이런 얘기야.
자, 사과 X개, 배 Y개, 감 Z개, 딸기 W개 만큼 해서 섞어서 사과, 배, 감, 딸기를 섞어서 10개 혹은 10개 이하가 되는 상자를 만들려고 한다 이거야. 10개 이하로 들어가는 상자래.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봐봐. 이게 마치 중복조합이고 각각의 과일들은 적어도 하나씩 넣는다고 했으니까 X, Y, Z, W가 모두 하나 이상이라는 거지. 그러면 중복조합에서 우리가 했던 것처럼 10개의 과일인데 미리 하나씩을 선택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편의상 X-라고 칠게. X-, Y-, Z-, W- 얘가 6개 이하가 되겠지, 그지? 6개 이하. 왜냐면 10개의 선택인데 하나씩을 미리 넣고 나머지를 6개 이하로 선택한다. 그러면 6개 이하로 선택한다는 거는 서로 다른 4가지 과일을 6개 할 수도 있고 또는 5개 할 수도 있고 또는 4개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은 3개, 그 다음은 2개, 그 다음은 하나, 그 다음은 선택하지 않을 수도 있더라. 그래서 얘를 combination C로 바꾸면 9 combination 6, 8 combination 5, 7 combination 4, 그 다음에 6, 3, 그 다음은 5, 2, 그 다음은 4, 1, 그 다음은 3, 0 이렇게 돼 있어. 자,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하는 방법은 사실은 그 다음 뒤쪽에 보면 이항 정리에서 얘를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일단 소개를 해놨는데 이와 같은 모양으로 일단 정리가 된다라는 거, 그지? 미리 한 번 더 얘기하면 여기에서 바꿀 때 요 3 combination 0가 사실은 1인데 이 녀석을 4 combination 0라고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바꿀 수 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두 개를 더하면 조합의 성질에 따라서, 그지? 조합의 성질에 따라 앞 숫자는 하나 커지고 뒤에 숫자는 하나 큰 수가 온다는 거야. 이렇게 더하면 앞 숫자는 하나 커지고 뒤에는 큰 거. 더하면 앞 숫자는 하나 커지고 뒤에는 큰 거. 이렇게 두 개, 두 개, 두 개씩 더해가는 이런 방법으로 계산이 가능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얼마가 된다? 10 combination 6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10 combination 6. 자, 문제를 풀 때 특별한 어떤 편한 계산을 위한 공식이나 편법은 가급적이면 자제하는 것이 좋다는 거야. 가급적. 원리대로만 풀어보는 것이 일단 익숙해진 뒤에 아, 얘는 그냥 이렇게 계산하는 것이 좋더라. 그런 건 나중에 연습을 해도 돼. 10 combination 6이라고 생각하고 계산해주면 5번이 일단 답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4번에 보니까 <clears throat> ABC의 곱이 2의 n승인데 1보다 큰 자연수 ABC의 순서쌍을 한번 말해보래. 그러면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2의 거듭제곱이라는 건 어떤 얘기냐면 A도 2의 거듭제곱이고 B도 2의 거듭제곱으로 C도 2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나 있는, 그리고 ABC가 모두 1보다 크다라는 건 X가 0이면 1이니까 X, Y, Z가 모두 1 이상의 어떤 자연수다 이 말이야. 그러면 위에 나와 있는 문제를 정리해 볼 때 2에 ABC를 곱하면 지수가 더해지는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2의 n승이 될 거고, 그렇게 되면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n이 된다 이거야. 근데 위에서 X, Y, Z가 모두 하나 이상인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한다고? 하나씩 미리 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X prime, Y prime, Z prime이 n-3개를 선택한다라고 하자 이거야. 그러면 3h n-3이 되는 거지. 3h n-3. 그러면 다시 한번 combination으로 바꾸면 둘을 더해서 하나를 빼는 거니까 n-1 combination 뒤에 나와 있는 숫자 n 빼기 3을 쓸 거고, 얘를 조금 더 정리해보면 n-1 combination에 앞 숫자에서 뒤에 있는 숫자를 빼서 2만 남겼다. 그 결과를 2분의 n-1부터 2개를 곱하게 되는 상태. 근데 28개였대. 얘가 28개였다 이거야. 그래서 2가 이쪽에 곱해지면 56이 되고, 당연히 얘는 뭐야? 7, 8에 56이겠지. 그러니까 n-2가 7이 되는 n값을 9라고 우리가 정리해 볼 수가 있다는 거야. 중복조합을 이용하는 거야. 지금 중복조합.
자, 5번 문제에서 이게 좀 헷갈릴 수 있는데 흰 바둑돌 4개와 검은 바둑돌 7개를 아래에 있는 그림처럼 나열하려고 한다. 근데 아래에 있는 그림을 잘 봐. 우리가 예시로 보여주는 거 있지? 예시. 예시로 보여주는 걸 이해해야 문제를 풀 수 있어. 이 그림은 색깔의 변화가 5번 발생한대. 검은 돌에서 흰 돌, 흰 돌로 가다가 흰 돌에서 검은 돌, 다시 검은 돌에서 흰 돌, 흰 돌에서 검은 돌, 다시 검은 돌에서 흰 돌. 이렇게 색깔의 변화가 5번 발생하고 있는 그림인데 색깔의 변화를 4번 발생할 수 있도록 우리가 경우의 수를 어떻게 셀 것이냐 하는 게 문제야. 그러면 일단 이렇게 하자고. 우리 편의상 흰 돌이 4개가 있고 검은 돌은 그냥 X라고 표시할게. 검은 돌. 검은 돌은 7개가 있어. 자, 이렇게 주어진 돌이 있다고 치자고. 근데 첫 번째 경우 색깔의 변화가 4번 발생하려면 흰 돌, 검은 돌, 흰 돌, 검은 돌, 흰 돌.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색깔의 변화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발생했지. 충분히 흰 돌 3개와 검은 돌 2개만 가지고도 색깔의 변화를 4번 발생시킬 수 있는데, 그러면 남는 돌이 생겨. 흰 돌이 하나가 남지. 지금 잘 보면 흰 돌을 내가 3개 사용했기 때문에 흰 돌이 하나가 남아. 그러면 이 흰 돌 하나를 어디에 둘 거냐? 흰 돌이 있는 자리에다가 흰 돌을 놔줘야지. 자, 뭐라고? 흰 돌이 들어있는 자리에, 흰 돌 자리에 한 개를 더 놓아주어야 한다는 거야. 마찬가지로 검은 돌은 내가 2개만 사용했는데 검은 돌이 지금 5개가 남아있으니까 검은 돌 자리에, 자, 검은 돌 자리에 남는 검은 돌 5개를 더 뭉쳐서 넣어주면 되는 거지. 검은 돌 주변에다가 검은 돌을 넣고 이 검은 돌 주변에다가 흰 돌 주변에다가 흰 돌을 놔주라는 거지. 바로 옆에. 그래서 이 말의 말뜻은 뭐냐면 흰 돌을 놓을 수 있는 세 자리에 중복을 허락해서 하나의 돌을 더 놓아주자. 그리고 검은 돌은 두 자리가 있는데 그 자리에 중복을 허락해서 5개의 검은 돌을 더 놓아주면 된다. 이게 첫 번째 경우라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럼 첫 번째 경우를 내가 뭘로 했냐면 흰 돌로 시작할 때지. 흰 돌로 시작할 때.
두 번째 경우는 당연히 검은 돌, 흰 돌, 검은 돌, 흰 돌, 검은 돌이 되겠지? 그러면 앞서서 얘기했던 이 내용과 똑같이 검은 돌 자리가 세 자리가 있는데 검은 돌이 몇 개 남았어? 네 개 남았잖아. 네 개의 검은 돌을 중복해서 더 넣어주고, 그리고 흰 돌을 두 개 썼으니까 흰 돌 두 자리에 흰 돌이 몇 개 남았다? 두 개가 남았다. 흰 돌 두 개를 더 넣어주자. 이렇게 해서 이 경우와 이 경우가 있는데 두 가지 경우가 동시에 발생할 수는 없기 때문에 또는으로 연결된다. 그래서 더해주라는 거야. 이 첫 번째 경우와 두 번째 경우를 각각 계산해서 더해주면 답이 63가지가 되겠다라는 거. 이런 걸 중복조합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자, 6번에서 같은 종류의 빨간 펜 8자루와 같은 종류의 파란 펜 6자루를 3명에게 나누어 준다. 자, 세 사람에게 나누어 준대. 세 사람이라는 건 어떤 얘기냐? 서로 다른 바구니라는 얘기지. 그리고 앞에는 같은 종류라고 써 있어. 3명이 각각 빨간 펜과 파란 펜을 모두 한 자루 이상 받도록 나누어 주래. 그러니까 사람이 ABC가 있는데, 자, 이 3명에게 빨간 펜 8자루를 나누어 준다는 거야. 근데 빨간 펜도 하나씩 받아야 되고 파란 펜도 하나씩 받아야 되니까 3명의 사람에게 이렇게 하는 거지. 세 사람에게 8개의 빨간 펜을 나눠줄 건데 미리 하나씩을 주자. 미리 하나씩을 주고 나면 5개의 빨간 펜은 마음대로 나눠줄 수 있지 않냐? 3명에게 중복을 허락해서 5개의 빨간 펜은 마음대로 나누어 줄 수가 있다. 역시나 3명의 사람에게 파란 펜 6자루를 나눠줄 건데 파란 펜도 미리 하나씩을 일단 주고 남는 펜 3개를 3명의 사람에게 3개의 펜을 나누어 주자. 근데 동시에 나눠준다고 했으니까 곱하란 뜻이라고. 자, 다시 한번 계산하는 방법을, 자, 3과 5를 더해서 하나 뺀 거 combination 5. 3과 3을 더해서 하나 뺀 거 combination 3이야.
얘는 7 combination 2니까 7, 6을 2로 나눈 거. 5 combination 3은 5 combination 2니까 5, 4를 2로 나눈 거. 이렇게 생각하면 얘는 21이고 얘는 10이다. 이렇게 계산해서 210가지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냐? 같은 공 다른 바구니야. 다른 바구니. 그 다음 마찬가지로 <clears throat> 주스가 4병이 있어. 같은 종류의 주스야. 같은 생수, 같은 우유, 뭐 우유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3명의 사람에게 남김없이 나누어진다. 그러면 여기서는 한 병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대. 마음대로 나눠줘라 이런 뜻이거든. 3명의 사람에게 4병의 주스를 나누어준다. 3H4. 3명의 사람에게 생수 2병을 나눠줘라. 3H2. 3명의 사람에게 우유 하나를 나눠줘라. 3H1. 물론 얘는 뭐 꼭 H까지 안 써도 되지만 이렇게 동시에 나눠주겠다는 거지. 그래서 3H4, 3H2, 3H1 이거를 계산하면 270가지가 나와. 자, 혹시라도, 그지? 혹시라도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은 위험해. 주스 4병, 생수 2병, 우유 1병. 그러면 7개의 어떤 마실 것들이 있는데 이걸 세 사람한테 나눠준다고 해서 3명의 사람에게 내가 저 7개를 마음대로 나눠주면 안 되냐? 안 돼. 왜? 7개가 모두 같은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뭉쳐서 7개를 한꺼번에 사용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서 실수한 학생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 내가 미리 한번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지금 두 가지 했는데 같은 공 같은 바구니와 같은 공 다른 바구니 요 두 가지를 먼저 구분을 해 두는 게 좋아.